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일 월요일 저녁 미국 유타주 Draper로부터 생방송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Happy Utah Korea 생방송입니다. 지금 시각은 여덟 시 오십삼 분 지나고 있습니다. 하늘에는 지금 헬리콥터가 지나가고 있고요. 낮에 그렇게 뜨거웠던 태양도 지금 이제 지고 아주 서늘한, 음, 지금 야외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어제보다 약간 각도를 바꿨죠. 뒤쪽이 지금, 어, 갈참나무고 그 뒤에 뽕나무가 있습니다. 오늘 또 아마 대구는 낮 최고 기온이 아마 삼십 도를 오르락한다고, 어, 들었습니다. 유타도 오늘 꽤 더웠습니다. 팔십팔 도였으니까요. 자, 오늘 어떤 뉴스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은 코비드 십구 소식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심각합니다. 제가 어제도 심각하다는 말씀드렸는데요. 토요일 날 오백, 아닙니다. 토요일 날 육백사십사 건의 신규 확진이 있었고, 그 전에 금요일 날은 오백사십육 건. 자, 오늘은 조금은 줄었습니다만도 그래도 안심할 숫자는 아닙니다. 사백사십사 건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엔젤라 던 유타주 감염국장은요, 다음 달, 어, 칠월 일일까지, 즉 다음 주죠. 칠월 일일까지 이 하루 평균이 이백 명 이하로 떨어지지 않으면은 지금 현재 유타주에 내려져 있는 위험 수위 그 황색이죠. 어, 낮음을 다시 주황색, 지금 그 보통 수준으로 올려야 할지 모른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요, 또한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해야 할지도 모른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지난 오월 초에 이제 유타주 대부분의 지역에 그 위험 정도를 이제 주황에서 황색으로 낮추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아직도 많은 신규 확진자가 나오는 솔트레이크 시내만큼은, 어, 주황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는 농촌 지역의 카운티에서는 대부분 다 그린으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그린은 완전 정상은 아니지만도 영어로 말씀드리면 new normal, 새로운 정상이다, 이런 방법으로 지금 됐는데, 그러나 유타주에서 신규 확진자가 계속 증가함으로써 유타주의 병상 문제, 또 산소 호흡기 문제 등등으로 지금 저, 주정부 보건당국이 지금 긴장하고 있습니다. 마스크 착용 꼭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 거리 유지도 잘 하셔야 됩니다. Huntsman 주지사 후보, 어, 주중대사와 주러시아 대사를 하셨고 이미 그 전에 두 번에 걸쳐서 주지사를 하셨습니다. 근데 이번에 다시, 어, 주지사 후보에 그 레이스에 뛰어들었죠. 그런데 지난 유월 육일 날 코비드 십구 양성 반응을 받았습니다. 받고 그동안 이 주 동안 자가 격리에 들어갔습니다. 이제 자가 격리를 마치고 본격적인 이제 선거 캠페인에 지금 재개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부인은요, 유월 십팔일 며칠 전에 코비드 십구 양성 반응을 받아서 지금 계속해서 자가 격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번 공화당 주지사 후보 경선은 사파전입니다. Huntsman 주지사 후보, 그 다음에 Spencer Cox 현 부지사, 그리고 Greg Hughes 전 주 하원 의장, 그리고 Thomas Wright 전 유타 공화당 의장, 이렇게 네 명이 경선을 벌입니다. 그리고 선거는 유월 삼십일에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코비드 십구를 염려한 나머지 우편으로 투표했습니다. 저도 직접, 어, 투표장에 가서 하려고 했습니다만도 아무래도 내일이나 모레 정도 우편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유종의 미, 그렇죠. 어, 처음 시작한 것을 끝까지 잘 마무리한다는 뜻입니다. 유종의 미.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부부가요, 오십이 년 동안 해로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의 임종을 보지 못했습니다. 얼마나 애석합니까? 남, 그 부인뿐만 아니라요, 자녀들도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는 것을 보지를 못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요, 바로 코비드 십구가 가져온 안타까움입니다. 솔트레이크에 사는 커크맨 씨는요, 올해 일흔네 살이신데 오월 초에 이제 부인과 함께 대형 식품점에 갔습니다. 몇 가지를 구입해오고 그날 저녁부터 몸이 으슬으슬 추우면서 근육통이 생기고 마치 롤러코스터를 탄 것처럼 하루는 좋아졌다가 또 나빠졌다가 이렇게 오르내리면서 위험 고비를 넘겼습니다. 그리고 두 분이 입원을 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부인은 치료를 마치고 퇴원을 할 수 있었지만도 남편 커크만 씨는 병원에서 계속 산소호흡기에 의존해서 중환자실에 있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상태가 호전되지 못하고 결국 숨을 거뒀는데요. 자, 부인은 퇴원해서 집에 자가격리 중에 있습니다. 병원에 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자녀들도 병원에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의료진의 도움을 받아서 아이패드를 이용해서 영상으로 남편에게, 아버지에게 마지막 인사를 겨우 얼굴을 보면서 했다는 소식이 들어와 있어서 안타깝습니다. Deseret News 신문사에서는요, 코비드 십구로 인해서 사망한 백오십팔 명의 가족들의 그 안타까운 사연들을 특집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그분들의 얘기를 하나하나 사진관계 실으면서 가족들의 그 슬픔을 좀 달래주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로스앤젤레스에 사는 한인도 이와 비슷한 안타까운 소식이 있어 한 가지 짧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올해 스물두 살에 이 김혜인 씨는 남동생과 함께 또 부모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그 로스앤젤레스 한인타운에 살고 있었는데 코비드 십구가 이제 창궐하기 시작하자 요양원에 계시는 외할머니를 집으로 모셔옵니다. 집이 요양원보다 더 안전하다고 생각해서 요양원에서 할머니는 벌써 육 년째 치매와 더불어서 계셨습니다. 근데 집에 오니까 이제 이 스물두 살의 외손녀와 또 어머니가 딸이 이제 돌보게 되죠. 그런데 어머니가 몸이 이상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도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 먼저 병원에 입원을 했습니다. 코비드 할머니죠. 코비드 십구 양성 반응을 받아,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앰뷸런스 실려 갔죠. 그리고 하루 뒤에 또 이 김혜인 양의 아버님이 고열과 함께 증상이 와서 앰뷸런스를 병원에 갔습니다. 그 길이 이 김혜인 양은 아버님과의 마지막이었다고 합니다. 할머니는 며칠 있다가 병원에서 돌아가시고, 그리고 아버님도 얼마 뒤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어머님도 양성 반응을 판정을 받아서 입원했지만도 그러나 다행히 이제 퇴원을 해서 지금 이제 같이 생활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마 한인들이 많이 거주하는 뉴욕, 또 시카고, 아틀란타, 엘에이, 뭐 시애틀 등등은 아마 이러한 사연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어, 제가 살고 있는 유타에는 아직도 이런, 어, 환자가 없고 우리 한인들이 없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물리적 거리두기, 마스크 착용을 잘해서 이 코비드 십구의 확산을 줄이고 걸리지 않도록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트럼프 행정부가요, 금년 말까지 이민 문호, 특히 그 비이민자 이민을, 어, 제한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것에 해당되는 이민은요, 에이치 원 비, 그 다음에 에이치 투 비입니다. 에이치 원 비는요, 주로 그 과학자, 기술자, 아, 이런 사람들, 석-, 학사학위 이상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주는 이제 그런, 어, 비자죠. 그리고 지금 이제 에이치 투 비자는 노, 농사 짓는 것을 제외한 이제 계절 노동자, 주로 뭐 식품 가공업체에서 일한다든가 이런 사람들에게 주는 이제 비자입니다. 그리고 엘 원 비자는 다국적 기업에 일하는 이제 관리직에게 주는 비자인데 이 모든 비자를, 어, 동결한다고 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지금 오십이만 오천 개의, 어, 직장이 미국인들에게 돌아갈 수 있다고 합니다. 코비드 십구로 인해서 미국에서 많은 실업자가 지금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실업자를 구제하기 위해서 미국 정부에서는 이제 해외 인력을 좀 줄이자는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제 일요일 오후에요, 유타 카운티의 셀렘이라는 곳에서 여섯 살짜리 소녀가 가족들과 하는 행사에서 연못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함께 있던 가족들 여러 명이 연못에 들어가서 그 소녀를 구출했습니다. 그러나 얼마 동안 그 물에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또 물을 많이 마시고 해서 지금 병원에 입원 중인데 지금 중태로 갑니다. 날씨가 더워지면서 물과 가까이 있는 계절이 다가왔습니다. 특별히 그 수상 안전에 우리가 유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전 세계 그 코비드 현재 오늘 한국 시간으로 이십삼 일, 미국 유타 시간으로 이십이 일 현재 그 더블유에이치오가 밝힌 그 코비드 확진자는요, 무려 구백십칠만 구천사백사십일 명입니다. 그리고 사망자는 사십칠만 삼천사백십구 명입니다. 이 숫자는 뭐 계속 좀 증가하고 있을 겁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순간에도 아마 숫자는 변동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제가 한 두 시간 전에 확인한 숫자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어, 대한민국은요, 확진자가 만 이천사백삼십팔 명, 그리고 사망자가 이백팔 명입니다. 이것은 유타에 비하면은 어, 확진자는 조금 많고 사망자, 어, 유, 아, 확진자와 사망자 조금 많다는 겁니다. 유타주는 지금 확진자가 만 칠천구백육 명이고 사망자는 어, 백오십팔 명입니다. 오늘은 사망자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 마지막 소식입니다. 웨스트 조던에서요, 어제 아들의 버릇을 고쳐준다고 스물일곱 살 된 젊은 아버지가 아들에게 공기총을 발사해서 아들이 두 발을 맞았습니다. 그래서 웨스트 조던 경찰은 이 아버지를 아동학대죄로 체포했습니다. 웨스트 조던 경찰에 따르면요, 이 아버지는 여덟 살 아들이 여동생에게 총을 겨누는 것을 보고, 물론 그것은 공기총입니다. 이 아이들이 주로 쓰는 그, 그러나 긴 이제 공기총인데, 그 공기총에 들어가는 탄환은요, 콩알 만한 플라스틱으로 된 겁니다. 펠렛이라 하는데 이렇게 평평 쏘는 겁니다. 아, 그런데 이 여덟 살 아들이 여동생에게 겨누는 것을 보고 화가 나서 총기 안전을 가르쳐준다 하면서 그 총을 갖고 아들에게 불과 한 뼘에 되는 가까운 거리에서 총을 겨냥해서 복부하고 다리에 한 방씩 맞췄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죠. 어, 빈대 한 마리 잡으려다가 초가 상간 태운다는 얘기 있듯이 그 여덟 살 아들에게 총을 겨누는 것은 조금 아버지가 성급하지 않나 싶습니다. Happy Utah Korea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하루 유타의 시청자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유타 밖에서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이 많이 계십니다. 아, 뉴저지에서 계시는 분, 또 노르웨이에서, 또 뭐 대한민국에서 어디에 계시든 간에 저는 여러분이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글자 그대로 Happy Utah Korea입니다. 여러분들이 행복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이상으로서 유월 이십이일 월요일 저녁 유타에서 보내준 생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유타 시간 아홉 시 한 십이 분 정도 지나고 있고 대한민국은 지금 막 정오가 지나서 점심시간인 것 같습니다. 지금 댓글 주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이상 제가 저희 집 뒤뜰 야외 스튜디오에서 어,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좀 더 이제 방송 기술도 개발하고 좀 더 잘해서 여러분에게 정말 기쁨을 주는, 용기를 주는, 희망을 주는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내일 다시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종료합니다.